나도 나 시작할 때 하는 인사말 하나 만들고 싶어. 그러니까 막 올리버쌤 같은 경우에 안녕하세요, 올리버쌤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잖아.
알래스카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영상을 찍는 Killaska 지난 이야기. 의도치 않게 눈썰매도 타고 길바닥에 누워서 잠도 좀 자고
그치. 멋있게 워킹 한번 해주실래요?
명품 덩스백을 들고 워킹도 해봤다.
<laughs> 눈 어떡해. 약한 사람 같아.
뭐라고?
너무 더워. 텐트 쳐놔야 돼. 오!
안 차가워?
<laughs> 차가워. 어, 시원해.
시원해?
어,
나도 해볼래.
어, 얼음물이야.
안 차가워?
차가운데 시원해.
<laughs> 여보 얼굴에 혈액순환이 도는 것 같아.
어.
<laughs>
시원하지?
머리 로션 같아. 와,
피부가 좋아졌어?
대박 시원해.
나 갑자기 잘생겨진 것 같아.
<laughs> 오, 오, 이제 막 춥지 않아?
어, 아니?
진짜 얼음물로 한 것 같은데 부드러워.
나 화장품 광고회사 보고 있지? <laughs>
아, 그냥 이물로 화장품 만들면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.
와, 대박.
부드러워.
오!
한 번씩만 더 갈까?
뭘 한 번씩 더. 여기가 알래스카에 오면은 해처스 패스라는 곳인데 꼭 한번 와보세요. 볼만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미국에 오면은 꼭 For your own safety and preservation, historic feature, please stay on pathway. 한국 사람들 꼭 이런 데 오면 막 낙서하고 들어가고 하잖아. 쪽팔리게 그러지 마시고 오면은 눈으로만 감상하세요.
아, 제가 그런 말을 한 이유가 2년 전인가 3년 전에 그 뭐야 서부 그 캐년 뭐였지? Upper Canyon? Upper Antelope Canyon?
아, 엔타로.
거길 갔는데 한국 사람들이 뭐 누구 하트 누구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
한글로.
캐년에다 한글로도 막 낙서를 해놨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 표지판을 보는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잔소리 좀 했습니다.
근데 우리 얼굴 어디 것 같아?
아무튼 가서 절대 낙서하지 마세요. 원래는 이쪽에 이렇게 시냇가들이 이렇게 조용조용 흐르거든요. 그러면은 여름에 사람들이 여기 와서 그 사금 채취를 해요.
종종.
이렇게 접시 들고 이렇게 막 흔들어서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아무도 없네요. Oh well. 나 혼자 재미를 보는 거지. <laughs> 옛날 건물들을 이렇게 페인트만 새로 칠한 것 같네. 이렇게 보존하고 있고.
몇십 년 됐을 거 아니야.
옛날에 다 쓰던 걸 거야. 뭔진 모르겠는데. 사람들이 여기 부자 되고 싶어갖고 올라왔을 텐데 진짜 부자 됐을까 그 사람들? 뭐야, 왜 안 오는 거야?
38년에 지어졌대.
1938년?
어.
와우.
와, 대박.
안에 뭐가 있나 한번 볼까? 안에 보면은 옛날에 쓰던 것들 같은 걸 이렇게 그대로 놔뒀는데
와.
지금은 문을 다 닫았어요. 자, 이제 뭐 볼 건 다 본 것 같지?
응.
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. 내려갈 일. 오케이. So Hatcher's Pass라는 곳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지금 시기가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다 문이 닫고 그랬는데 다음번에 놀러 오셨을 때는 아마 열었을 거예요.
패션.
어?
요즘 패션.
어떻게 생겼는데?
패션 아니야? 몰라. <laughs>
그건 우리 아빠가 60년대 벤또 가방 메고 다니던 그 패션 아니야?
원래 돌고 도는 거야.
돌고 돌아?
어.
돌았나? 아니, 돌고 돌았나?
그래.
나도 나 시작할 때 하는 인사말 하나 만들고 싶어. 그러니까 막 올리버쌤 같은 경우에 안녕하세요, 올리버쌤입니다 <laughs> 이렇게 하잖아. 그리고 에이든이라고 내가 그 차 만드는 그 청년 그 사람도 What's up? 안녕하세요, 에이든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나도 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뭐 재밌는 거 없을까?
Killaska. 너 진짜.
아이디어가 있으면 좀 올려주세요. 나도 하나 좀 시그니처를 가져야지 않겠어?
괜찮아.
아니
이거 왜 찍어?
접질른 건 접질른 건데 왜 울어, 여보가? 아니, 제가 방금 발을 접질렀거든요. 이렇게 발이 바깥쪽으로 잠깐 이렇게 꺾였어요. 그래갖고 아야 했더니 왜 제가 울어? <laughs>
나 내가 아픈 것 같아.
안 아프잖아. 괜찮아. 나 잘 걷잖아.
진짜 괜찮아?
참 사랑이 이상한 방법으로 표출이 되는데?
아직도 아파.
<laughs>
괜찮아?
어?
시끄럽지? 도망가라! 도망가!
곰 나오면 무섭다고 지금 곰 도망가라고 소리치는 거야. 바보 아니야, 바보. 바보 아니야, 바보.
어?
바보 아니야, 바보.
왜?
곰 도망가라고 소리친다고 곰이 도망갈까?
곰이 시끄러우면 안 오잖아. 우리는 방울도 없고 스프레이도 없고 총도 없는데.
우린 글래니가 있잖아.
어머! 무슨 얘기하다 얘기.
아, 오늘 아침에 씻고 나왔는데 땀 나가지고 또 씻어야겠네.
아까 씻었잖아. 아까 저 이렇게 나 지금 땀이 다 날아갔는데?
아, 그래도 땀 났으니까 씻어야지 또.
아니, 다 없어졌어, 땀이.
어, no.
아, 너무 힘들어.
여보, 사람들한테 더러운 거 티내면 안 돼.
어?
여보 얼마나 깨끗하게 생겼는데.
아니. 아니. 아, 할 말이 없다.
아, 드디어 도로가 보인다. 거의 다 온 거야. 수고했어, 여보.
그리고
글래니, 글렌, 너도 수고했어. Good boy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해처패스 등반은 아니지만 여보 머리가 산발이 됐는데 어느 서당에서 오셨어요? <laughs> 자, 이야. 자, 이렇게 해서
아, 다리야.
문을 닫은 해처패스를 걸어서 한번 올라갔다 왔습니다.
발가락 물집 잡혔어요.
또 딴소리 하네.
<laughs>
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곳에 한번 찾아가서 열심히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여태까지 Killaska였습니다. 바이.
결국 다시.